휴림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10월 13일 개장 전 투자 핵심 포인트 잡아드릴 신인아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우리 주말 맞이하기 전 금요일까지도 이 로봇주들 시세가 엄청나게 뜨거웠는데요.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요 눌림목에서 극적인 장대 양봉으로 거의 몸통 끝까지 가득 채운 10%대 장대 양봉 몸통 캔들로 마감을 했는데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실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지금 실시간으로 주말에 어떤 변수가 떴습니까? 트럼프가 지금 또 난리를 치고 있죠. 중국에다가 100% 추가 관세로 또 관세 전쟁에 불을 질렀습니다. 이놈 도대체 진짜 뭐 하는 놈일까요? 이제 막 우리 자리 잡고 휴장 때 못 올린 거 올리려는데 이게 무슨 날벼락이냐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미증시, 비트코인 다 폭락을 했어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우리나라가 지금 뭐예요? 휴장이라는 거예요. 장이 잠겨 있어요. 당장의 공포 물량의 호가가 확 매도를 칠 수 없게끔 막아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월요일장 개장이 중요한데 이때까지 일요일이 남아있습니다. 일요일에 추가적인 트럼프의 보도라던가 중국산의 보도 아니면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리스크가 완화적인 내용들이 나오게 된다면은 여러분들 국내 증시는 가장 마지막 최근 뉴스로만 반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가격 체크 들어가도록 하겠고요. 이미 미증시라던가 비트코인 시장이 낙폭을 보였어요. 근데 만일 저점 매수세가 붙어가지고 생각보다 이 리스크 요인에 대해 가지고 받쳐주는 흐름이 나왔다? 라고 하게 된다 라고 하면은 결국에 이 시세 흐름은 조금 더 양호하게 우리나라 장이 개장해서 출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곧 있으면은 전 세계 수장들이 모이는 에이펙이 있습니다. 한국 경주에서 개최를 하죠. 그리고 10월 말일에 있어요. 그러면은 말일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월요일에 개장하고 나면은 단 2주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변수들이 생각보다 장기화가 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고요. 오히려 여러분들 로봇주들은 이 리스크 요인에서 단기적으로 시장 낙폭의 영향은 어쩔 수 없죠. 시장이 전반적으로 받으면은 그 영향권에 있기는 하겠지만 업황 자체의 타격은 오히려 반전 모색이 될 수 있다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 미국이 중국산에다가 관세 부과를 때린 게 이미 오래전부터 단행이 되어 왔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는 이 제조업들의 타격이 미친 듯이 컸어요. 그래서 자라난 게 뭡니까? AI 로봇. 이 판도가 엄청 커지고 시간이 당겨졌죠. 근데 미국 내 제조업체들이 이제 중국에만 의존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공장 자동화, 로봇화, AI 공장 운영 이런 거 계속 투자를 늘릴 수밖에 없고 그 로봇과 AI가 미국 제조업 부활의 중심이 이미 됐어요. 자리를 잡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뭡니까? 얘네들이 시계열을 빠르게 당기기 위해 가지고 각각 밥그릇으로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세계 1등과 2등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같이 파생될 수 있는 파트너십 1등, 2등 요런 식으로 서로 이제 투자하고 지분 투자하고 이거 연휴 동안에 엄청 터졌잖아요. 자, AMD랑 뭐 오픈 AI 지분 서로 쉐어한다, 투자한다. 그러고 나니까 엔비디아가 테슬라 AI대가 투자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연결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미 판도는 어떻게 이쪽 흐름으로 넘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 세계 글로벌 공급망 전체가 이렇게 번지고 있는데 로봇 산업 한국 쪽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한국은 이미 세계적으로요, 제조 자동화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높은 나라 중 하나예요. 그래서 삼성, LG, 현대 모두 다 로봇에 대해서 신산업 동력을 가지고 가고 있고 로봇 도입 자체도 확대하고 있고 한국 정부도 미친 듯이 밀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자동화 협동 로봇 중심에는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휴림 로봇 얘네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특히 삼성전자의 영향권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삼성전자가 최근에 뭐라고 했어요? 로봇 생태계에서 자신들이 주요 플레이어가 되겠다라고 하면서 뒤늦게나마 산업용 휴머노이드 시장에 뛰어들겠다. 양팔용 로봇이에요. 그리고 각종 AI 로봇 개발 발표들을 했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직접 로봇을 키운다라는 거, 결국 수혜가 어디로 연결이 되겠어요? 국내 부품사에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바로 요 휴림 로봇이요, 삼성이랑 LG에다가 로봇 부품을, 여기 로봇 축이라고 볼 수 있는 ARM 구동 핵심 부품을 납품하고 있거든요. 단순히 납품이 하는 게 아니라 산업용 로봇의 뼈대를 공급하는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성이든 LG든 현대든 이 부품에 대해서 수요도가 높아지면 높아지게 될수록 휴림 로봇의 매출 구조도 자동으로 성장하게 되겠고 기대감도 수급 흐름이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단순한 흐름으로 보실 게 아니라 삼성전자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거기에다가 휴림 로봇까지 이렇게 연결된 국내 로봇 생태계 라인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에서 눈에 띄는 거는요, 세력들이 조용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건데, 휴림 로봇이 보면은 9월 25일자에서 이미 1억 2천만 주가량의 거래량을 크게 터뜨리면서 세력 신호를 터뜨렸어요. 그리고 여기 눌림목 이후에 발생했던 눌림목 이후에 정확하게 지지라인이 받쳐주고 위아래 꼬리 눌림목과 기준선의 지지라인을 받쳐줬던 3,000원대 만들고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다시 매집해서 지금 막판에 위에 윗꼬리에 저항 구간이 있는데도 윗꼬리를 맞지 않고 오히려 뭐랬다? 몸통으로 가득 채웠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세력이 추가적으로 매집이 들어갔다. 그러니까 우리 주말 동안에 이 트럼프 변수를 세력과 우리가 같이 맞이했다. 세력이 털고 나간 흔적이 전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주말 동안의 변수, 개장 전까지의 흐름 포착해야겠죠. 그리고 월요일자 개장하고 어디까지 반영이 되는지 보면서 이 추세 라인 동안에 눌림목 주어지면은 여기에서 매수 타점으로 잡을 겁니다. 자, 지금 저항벽에 맞고 있는 3,700원이 고점 같아 보이겠지만 분명히 소화가 될 수밖에 없는, 이제 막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이제 막 역대급 거래량들을 터뜨려주고 있는 요 시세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 매수 타점, 신규 매수든 추가 매수든 가격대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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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그리고 향후에 목표가와 고점까지 끌고 갔을 때 매도 시그널 뜨잖아요. 분명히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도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어요. 이들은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쥐고 흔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 포착되자마자 가장 빠르게 공유를 도와드릴 겁니다. 이 휴림 로봇 관련해서 앞으로 나올 재료라던가 모멘텀 이런 것들도 가장 빠르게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401-7704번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휴림 로봇의 앞 두 글자 휴림이라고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편하게 남겨주시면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만 잊지 말고 꼭 남겨주시고요. 답장 잘 확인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정말 빠르게 성장해서 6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가 있었던 게 바로 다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는 마음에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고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빠르게 빠르게 정보들 시나리오 잡아서 타점 공유 도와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채널 우상향을 만들어 왔는데, 그래서 이번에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에 드리는, 제가 딱 이렇게 주말 동안에만 이 선물로 여러분들께 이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제게는 정말 값을 매길 수도 없는 1억 이상의 가치를 가진 그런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딱 한 번만 설정해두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혼자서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점 잡을 수 있는 지표, 딱 10월 13일 자정까지만 드립니다. 제가 주식하는 10여 년간 수정에 수정을 거듭해서 지금도 매매할 때 쓰고 있는 이 지표를 월요일 자정까지만 공유를 할 거예요. 이 한 번 설정만으로 어떤 종목이든 적용이 가능하고요. 이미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확한 맥점 포착률이 가히 98%가 넘어갑니다. 제가 최근에도 이걸 통해서 타점을 잡아내서 공유를 드렸거든요. 실제로 이 지표 타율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제가 요걸 통해서도 또 요렇게 타점을 잡아서 수익 내고 잡아서 수익 내고 요렇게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요걸 제가 우리 채널에서도 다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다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9월 15일자 영상이고요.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자막이 아래 떠 있는데 우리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우리는 중요한 게 눌림목에서 기회를 줄 때 결국에 이 종목은 대세에 지장 주지 않고 계속 올라가니까 기회를 줄 때마다 세력의 등마에 올라타서 구간대마다 잡아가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내보셔야 된다라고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자, 요렇게 우리가 이 흐름의 시장에 대한 동향까지 파악을 맞춰놓은 다음에 언제 매수 시그널이 떴습니까? 보시면은 정확하게 17일자에 아래에 세력 신호가 뜨게 되죠. 자, 그러니까 15일자에서 돌파 체크하고 마지막 눌림목에서 정확하게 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우리 고가까지 주가 랠리 어떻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눌림목 구간에서 잡아가지고 지금 현재가까지 70% 넘는 반등세 만들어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시장이 빠질 때에도 계속 우상향을 해줘가지고 시장 대비 선방하는 움직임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보시면은 이렇게 단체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로보티즈 매수 시그널 발생을 했을 때 알람을 드렸고 정확하게 날짜가 9월 17일 10시 42분이라고 찍혀 있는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HJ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빨간 색상의 세력 매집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해서 파란색의 지금 매도 시그널이 떴을 때 매도, 그리고 또 매수 시그널이 떠서 매수, 그리고 보시면은 또 최고점에 매도가 딱딱딱딱 타율과 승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을 텐데요. HJ중공업도 제가 요거 매수 시그널 발생했다고 여러분들께 8월 29일자에서 요렇게 시장 설명까지 도와드리면서 매수 신호 공유 도와드렸었죠. 보시면은 정확하게 여기 마지막 시그널이 떴을 때의 날짜가 8월 29일 찍혀 있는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9월 10일자의 최고가에서도 매도 시그널 한번 떴습니다. 자, 요때도 여러분들께 자, 매도 시그널이 발생을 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 5일선 이탈을 발생을 했기 때문에 미리 수익을 좀 챙겨두고 우리 나중에 3차 파동 초입에서 재매수 잡읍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때도 실시간으로 요렇게 날짜가 딱 찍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요런 식으로 저도 지금 최근까지도 요걸 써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정 딱 한 번만 해주시면은 어떤 종목이든 바로바로 대입시켜서 써먹을 수 있는 요 검색기 지표 있죠? 이 지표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딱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401-7704번 이 전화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명절맞이 구독자 이벤트 마지막 연장인 거라서요. 딱 10월 13일 자정까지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아니면 못 받아가시는 거고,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순차적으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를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남겨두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지표 공유 이벤트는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공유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반도체가 강세인 이유가 딱 하나, 뭡니까? 당연히 이 지금 이 산업의 지각이 바뀌고 있고 AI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죠. AI는 이제 거의 상용화 단계다라고 볼 정도로 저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AI에 대해서 미친 듯이 끌어올렸던 거를 이걸 물리적으로 실현을 시키는 게 뭐냐? 바로 휴머노이드거든요. 그래서 AI와 휴머노이드 요거를 실행시킬 수 있는 중간에 요 HBM이라던가 요런 반도체 요 라인업들이 같이 동반해서 순환매를 받아가지고 올려내는 역할이 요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은 하반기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테마 순환 구조가 되게 되기 때문에 요 사이에서 순환매들이 돌더라도 큰 주축을 잡고 있는 모습이 계속 나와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 로봇 제조 시대의 제조 표준을 누가 장악하느냐 이거에 대한 싸움인데, 생각보다 이 로봇 있잖아요. 미국이 엄청 힘을 쏟을 것 같죠. 근데 오히려 여러분들 중국이 진짜 더 앞서 나가고 있어요. 올해 양회부터 1인 1 휴머노이드다라고 하면서 지금 로봇 분야에서 지금 미국보다 우선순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입장에서 트럼프가 아무리 백날 관세 어쩌고 난리를 치더라도요. 이 중국을 견제를 하는데 로봇을 또 때려 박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미국이 로봇 쪽의 분야가 올라올 때까지는 규제를 계속 때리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미국 혼자만도 힘이 듭니다. 얘네가 뭐 AI에 대해서 뭐 소프트웨어 발전이라던가 뭐 이런 쪽 데이터 쪽으로는 많이 올릴 수 있더라도 우리나라만큼은 안 돼요. 우리나라는 제조업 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선도 얘네는 선박 못 만들잖아요. 원전 얘네 못 만들어요. 얘네는 설계하고 이런 거는 기가 막히게 잘해. 근데 우리나라는 만들어 갖고 하는 거를 진짜 너무 잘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아무리 미친 칼춤을 춘다 하더라도 한국 제조업의 진해가 약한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제재를 우리 쪽으로 직접 오지 못하게 하고 중국에다가 제재를 때릴 겁니다. 이 지금 관세 100% 또 말도 안 되죠. 우리 이미 이거 처음이 아니에요.
과거에도 받아서 시장 미친 듯이 빠졌다가 최저점 찍고 미친 듯이 지금 시세 반등 나와가지고 역대급 갱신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시장에서 충분히 소화가 가능한 움직임이 나올 거다라는 거고, 이 휴림 로봇이 대표적으로 산업용 지능형 로봇이기 때문에 자율 이동 로봇도 하고 있고요. 네트워크 로봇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디스플레이, 반도체, 생산 라인에다가 들어가게 되니까 그동안에 이제 휴머노이드에만 집중이 돼 있었던 수급 흐름이 협동 쪽으로도 자, 이번에 제조업 타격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에 이 수급 흐름이 같이 연결이 돼서 후발주로나마 뒤늦게 이제 휴림 로봇도 올라올 때가 됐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미 지금 삼성 쪽의 연계도를 말씀을 드렸는데 휴림 로봇이 2021년부터 삼성물산이랑 함께 또 로봇 기술을 선보였었고요. 그리고 2024년부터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 AI 휴머노이드 쪽으로도 자율제조 솔루션 개발에 지금 삼성 휴머노이드, 삼성전자와 연계도를 가지고 협업 중이다. 그러니까 단순히 독단적으로 로봇 제조사에다가 공급망을 취하는 게 아니라 이 AI 로봇 생태계에서 삼성 쪽에서 기술 파트너로 진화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흐름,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흐름과 호재 소식이 그대로 다 연결이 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최근 동안에서도 시세 파동을 만들면서 반등, 그리고 눌림목, 반등, 눌림목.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들 바닥에서 죽어가고 있는 게 아니죠. 수급 돌고요. 시세를 한 번씩 쳐줘요. 그러니까 뭡니까? 올리려고 가격 체크가 계속 들어가고 있는 만큼 아직까지도 바닥 시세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 차트상의 관점에서 보면은 휴림 로봇이 수급 들어오면서 장기 이평선에 맞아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뚫어내게 된다면은 폭발적인 시세가 어떤 것처럼 연결이 되게 되냐. 바로 지금 대장인 원익 홀딩스의 흐름이 되는 거예요. 바닥에서 역대급 거래량 터져주면서 이평선들이 계속 저항 맞고 윗꼬리 달았죠. 장기선에. 달다가 어떻게 돼요? 지지받죠. 지지받으니까 여기서부터 슈팅이 미친 듯이 터져 나가잖아요. 휴림 로봇도 동일하다는 겁니다. 지금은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있지만 이 자리를 돌파하고 지지를 받는다면은 다시는 이 이하의 가격으로 가지 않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본격 랠리 직전에 매집 단계 이제 전환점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결국에 AI가 가면 반도체가 가고 반도체가 가면 또 로봇도 갑니다. 올해 하반기 시장의 가장 강력한 순환 구조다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협동 로봇 쪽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최근에 박스권 상단 뚫어내면서 계속 매집세와 함께 중장기적으로 turnaround가 나오려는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휴림 로봇도 같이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주주 입장에서 요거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다. 이제 막 turnaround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등락이 반복되기는 하겠지만 그 사이에 분명히 추세는 어떻게 상방으로 전환점이 나와주고 있다. 계속해서 고점을 뚫어내주고 저점을 높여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최근 들어가지고 움직임도 보시게 된다면은 요 일봉상에서 주가가 이렇게 치고 올라왔다가 조정폭, 치고 올라왔다가 조정폭이었죠. 근데 그 조정폭들이 자, 과거에는 3,000원에서 1,000원대까지 가고 그 다음에 거의 이제 3,500원에서 2,500원대까지 올라오고, 근데 최근에 눌리면 어때요? 거의 4,000원대에서 3,000원대까지 보시면은 눌림의 변동폭 자체가 점점 점점 좁아지고 있죠. 이게 결국 뭡니까? 돌파를 만들어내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고, 이제 몇 호가 차이면은 장기선의 가격대가 여기 거의 한 4,000원대이기 때문에 요 자리를 뚫어내게 될 거다. 요거를 돌파를 만들어내고 나면은 원익홀딩스의 차트처럼 이제 다시는 4,000원대 밑으로 안 밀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물량 자체가 과거에 들고 계셔가지고 평단가가 뭐 7, 8,000원 이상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돌파하고 눌림 지지 확인되는 요 자리 확실하게 이 맥점을 잡고 나서 여기서부터 추가 매수해가지고 다시 평단 낮춰서 수익 구조로 나오실 수 있게끔 전략을 잡아보시면 되겠고, 이미 수익 중이다 아니면 최근에 들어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요거 시세 만들어내기 이전에 매수 매도 이 흐름들이 반복적으로 나오면은 그때 잡아서 사고팔고 사고팔고 불려나가는 요 움직임들을 방법으로 포인트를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에게 이렇게 질문을 주신 분들이 꽤 계셨어요. 이 주식을 하면서 사고팔고 하는 게 좋냐 아니면 그냥 끌고 가는 게 좋냐 물으시는 분들 계셨는데, 우상향 랠리가 쭉 이어지는 구간에서는 쭉 그냥 들고 가는 게 좋지만 이렇게 파동을 그릴 때는 사고 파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휴림 로봇은 사고 파는 텀이 좁아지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월봉상에서 4,000원대 돌파하고 지지를 확인된다면 그때부터 우상향이 다음 저항대까지 쭉 열려있기 때문에 그때는 쭉 홀딩을 해서 시세 상승을 볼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결론적으로 세력의 이탈이 없고 순환 테마는 연말까지 랠리가 가능성이 열려있다. 그래서 휴림로봇 여러분들 시세 끝나지 않았다. 분명히 이 역량에 대해서 우리가 일요일 그리고 월요일 개장 전까지 체크를 하겠지만 흔들림 눌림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충분히 차트에서 소화가 가능하고 본격적으로 돌파를 만들기 직전의 구간을 만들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 정확하게 우리가 개장 전 흐름부터 해서 월요일의 시세가 어떻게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고 바닥을 찍고 소화를 해내는지 이 포지션을 꼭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으로 잡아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제가 위에 전화번호 띄워드리면서 가장 여러분들께 빠르게 영상을 올려드린다 하더라도 업로드가 되고 여러분들이 시청을 하시고 이 시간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시간 소요를 줄여서 가장 대비를 정확하고 명확하게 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010-5401-7704번 휴림로봇 앞 두 글자 휴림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타점 공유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동시에 우리 다음 시장의 대장주도 함께 잡아서 대비를 해주셔야 돼요. 특히나 시장 자체에서 눌리면은 너무 좋은 종목 같은 경우에 밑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흐름 속에서 이제 바닥에서 turnaround 하고 있는, 하지만 시세는 어마어마한 힘을 가진 큰손 매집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영상 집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특급 선물 하나 드릴 테니까 1분만 시간 투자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이 종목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현재 JP모건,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UBS, 메릴린치에서 물량 싹 쓸어가고 있는 매집주인데요. 목표 주가 최소 10배에서 30배, 최대 보유기간은 딱 4개월 보고 있는 증권가 큰손 VIP들에게만 따로 알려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면 모두 모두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1위의 종목입니다. 두 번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을 했고요. 이 영업이익과 유보금을 베이스로 무상증자까지 예상이 되는 종목이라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정말 매력이 있는 팔방미인 같은 종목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그래서 이 종목이 얼마나 대박이 날 것이냐 이거잖아요. 실제로 무상증자 소문만으로도 급등이 나오고 공시 발표 후 코스모 신소재가 1000%대 상승 파동, TCC 스틸도 800%의 상승 랠리가 나왔죠. 이게 바로 무상증자 호재 공시의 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이 큰손 매집주가 어마무시한 상승 파동이 기대되는 이유가 되겠죠. 외국인이 지금 벌써부터 200만 주 대량 매집이 들어갔고요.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엔비디아의 GPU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현재 이 GPU의 전 세계 시장 90% 이상을 장악하고 있는 게 바로 요 엔비디아예요. 전 세계적으로. 근데 이 엔비디아의 GPU를 만드는데 필요한 필수적인 부품이 바로 요거 HBM이거든요. 이 HBM은 메모리를 아파트처럼 이렇게 세로로 적층을 해서 쌓아 올리기 때문에 칩을 훨씬 빠르게 데이터 전송을 가능케 해요. 그래서 말 그대로 지금이 현재 도래한 AI 시대의 필수 불가결적 요소이고 미친 듯이 수요가 폭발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돈 냄새가 싹 맡아지는 이유가 이게 사실 우리나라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명불허전 초강국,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가 세계 탑급으로 가장 강하거든요. 이 공급 시장을 꽉 쥐고 있다는 거고, 자, 최근에 어떤 쇼티지 이슈까지 터져 나왔기 때문에 말 그대로 우리 주체가 가격을 마음대로 조정을 해도 아무리 올려도 수요가 너무 폭발적이라서 돈다발 랠리가 터진다라는 소식인데, 자, 이에 발맞춰서 정부도 발빠르게 블랙록 CEO랑 지금 접견을 해서 한국을 아태 AI 수도로 만들자라고 하면서 1조를 때려 붓고 있죠. 실질적으로 이 엔비디아의 HBM을 공급 중인 미국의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분기 매출이 46%나 증가를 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건 그 즉시 매출이랑 주가에 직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마무시한 파동 랠리에서 큰 돈 벌어갈 수 있는 요 주식 딱 하나를 갖고 왔는데요. 실제로 세력들은 기회가 왔을 때 빠르게 잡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주포가 누구인지 헷갈릴 정도로 외인과 기관이 지금 순매수 상위권에 서로 엎치락 뒤치락을 해주고 있고요. 하루만 해도 550억의 순매집을 해주고 있는데 한마디로 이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면은 초급등이 터져 나온다라는 거예요. 추격 매수니 추가 매수니 이런 거 할 틈도 안 주고 주가를 계속 쏘기 때문에 우리는 가만히만 있더라도 2배, 4배, 10배 수익이 꽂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매집이 끝나기 전에 급등이 본격적으로 터져 나오기 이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큰손 싹쓸이 매집주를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에 여기 제 개인 전화번호를 위에 띄워드렸어요. 010-5401-7704번 여기에 큰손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 가격, 이 매도 타점까지 모두 최소 10배에서 30배, 그리고 최대 보유기간 딱 4개월 드릴 겁니다. 영상 계속 집중해서 시청해주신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기 바라겠고요. 좋아요, 구독만 해두셨다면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큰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다 받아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